진해성은 아침에 소속사를 방문한 후 자신의 녹음실에서 꽃과 선물로 가득 찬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 이는 진해성이 콘서트를 위해 보컬 연습을 하러 온 것과 관련이 있었다. 매니저는 이러한 선물들이 팬들, 회사 동료 그리고 진해성과 함께 작업한 가수들에게 온 것임을 알렸다. 이번 콘서트를 축하하기 위해 팬들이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었다. 또한 같은 소속사 아티스트들도 성공적인 컴백을 축하하는 의미로 선물을 보냈다. 소속사는 진해성을 음반 발매, 콘서트 광고 촬영, 예능 출연 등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올린 중요한 아티스트로 인정하고 있다. 장윤정, 김희재, 박지현 등 같은 소속사의 아티스트들이 직접 선물을 준비해 보냈다. 매니저는 선물을 확인한 후 진해성이 개봉하고 정리할 수 있도록 녹음실로 가져갔다. 특히 장윤정 선배님의 선물이 가장 특별했는데요. 마이크였다. 이 마이크는 오직 하나뿐인 특별한 것이었다. 진해성은 팬들과 선후배들의 이러한 사랑과 응원을 느끼고 큰 감동을 받았다. 그는 팬들과 선후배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고 울먹였다. 진해성은 이번 콘서트에서 팬들을 위한 여러 서프라이즈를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다. 그의 콘서트 티켓은 오픈 몇 분 만에 전석 매진되는 기록을 세웠다. 또한 진해성의 단독 콘서트와 원대의 고향 공연 티켓도 3,600억 전석 매진되어 그의 독보적인 티켓 파워를 증명했다. 콘서트와 관련된 정보는 계속해서 업데이트될 예정이다. 진해성은 음악계에서뿐만 아니라 팬들의 마음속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